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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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 않고 주먹 쥐고 앞에 카메라 봅니다. 카메라 봅니다. 서서.
아직도 팔다리가 짧아.
어, 서빈이 올라 나왔네.
올라갔어, 서빈이.
아, 바로 다 연결되네.
올라오는 사람 도와주라 그랬나 보다.
잡아주고 무섭다는 얘기 보니까.
아, 희재 지나간다.
난리다. 태권도 안 왔다고. 오, 바다 기어가. <laughs>
기어서 올라가. 기억 안 나네?
아, 그러네.
얼굴도 안 보여.
공기 제대로 드는데?
세 명이니까, 그치?
셋이서 좋은, 좋은 경험이 희재는 이게 타고 내려오는 거 안 해도 다른 게 제일 재밌어.
어.
다 올라온다, 이제 다 올라온다. 어, 정찰병이 괜찮다, 올라와라, 이제 이런 거지.
어, 어. <laughs> 안전해, 안전해지면 이제 팀장이랑 팀원들이 올라오는 거지.
이제 여기로 나가서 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죠?
응, 응, 응. 이제 탈출하자고.